단풍절정시기 전국적으로 가을 단풍이 물들고 있습니다. 대전 장태산 자연휴양림은 문재인 대통령이 여름휴가지 왔던 곳으로 유명하고 메타세쿼이아 길이 산책하기 좋습니다. 휴양림 입구에서부터 입이 딱 벌어지며 메타세쿼이아가 눈앞에 빼곡합니다. 단풍이 늦게 들기 시작하는 메타세쿼이아는 지금 한창 붉은 옷으로 갈아입고 있는 중이며 30m 훌쩍 넘는 키다리들이다 보니 사람 머리 위로 온통 붉은 세상을 연출합니다. 정문을 지나면 만남의 숲이 나오며 쭉쭉 뻗은 메타세쿼이아 숲속에 벤치와 평상이 놓여 있습니다. 잠시 벤치에 앉아 상큼한 공기를 느낄 수 있으며 피톤치드를 듬뿍 마실 수 있습니다. 전망대 포토존은 숲속 어드벤처를 거쳐 출렁다리를 지나고 난 뒤 10분 정도 등산하면 가슴이 뻥 뚫리는 스카이웨이와 스카이타워, 장태산 휴양림 전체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